벌써 이는 거 여기다가 파도 이 한 맛을 한번 볶아주세요. 이 채소물 10분 끓였습니다. 이제 멸치 이거를 한번 넣어 볼게요. 그리고 다시마 한 잔 더 넣고 10분 끓이겠습니다. 이제 육수가 다 끓었습니다. 한번 건져내 볼게요. 육수가 깨끗해졌습니다. 여기 이제 간 한번 해볼게요. 여기에 육수에 간을 한번 해볼게요. 멸치 한 숟가락, 액젓 두 숟가락, 맛소금 조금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간 한번 봐주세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육수가. 요즘 부추가 좋잖아요. 부추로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부추, 이거는 청양고추입니다. 다져줄게요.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하나만 넣으시든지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참기름 한 스푼. 이용합니다.
여름에는 국수, 오이가 최고죠. 이제 여기에 호박, 당근 넣고 한번 끓이고 불을 끄겠습니다. 여기에 2인분 삶겠습니다. 국수를 넣고 이렇게 저어주세요. 이렇게 하시고 뚜껑 닫아 놓으세요. 유리 뚜껑 있는 걸 하면 더 좋습니다. 거품이 올라오는 것도 보이고 거품이 올라옵니다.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 번씩 들었다가 놨다가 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절대 퍼질 일이 없습니다. 저는 물 붓지 않고 삶습니다. 이제 두 번 올라옵니다. 이제 세 번 올라왔습니다. 저는 소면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국수 다 끓여졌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씻으러 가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씻으러 가볼게요. 밀가루 묻은 거 깨끗이 씻어주세요. 저는 한참을 문질렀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얼음물 이제 다 씻었습니다. 이제 한번 담아 볼게요.
육수물 이렇게 담으시고 여기에 오이도 놔줄게요. 여기에 이제 부추로 만드는 양념장 한 스푼 올려주시면 국수가 완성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